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번개가 미니 업데이트로 인해 바뀌었잖아요. V키. 이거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전에 딱 한 번 써봤거든요. 일단 데미지는 진짜 미쳤어요. 네. 일단 버터플라이 맨션으로 가지고 일단은 아가츠마 이거 가문 이거 안 쓰고 한번 해볼게요. 쓰고 하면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올지. 자, 일단 십이 털어주고 런. 어, 들어와. 아, 아씨. 난 쿨타임 될 때까지 다시 기다릴게요. 자, 쿨타임 다 됐고요. 일단은 이 병력의 싸움으로 기절을 시킨 뒤에 위로 올려서 한번 써볼게요. 그냥은 잘 쓰기가 힘들다. 오케이. 따 해주고 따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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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, 봐봐봐. 어? 안 되네, 이게? 왜 안 될까? 다시 기다릴게요. 네. <laughs> 아, 개빡치네. 자, 그냥 이번에는, 네, 이거, 난 얘를 기절시키고, 자, V키. 파바박, 파. 이십일 데미지가 총 세 번 들어가고, 가거든요. 이제 지금 제가 번개 mastery가 칠십육이니까 이십일, 그리고 히트수 세 번. 왠지 더 안 좋아진 것 같다? 아닌가? 전에는 이제 <clears throat> 번개 비처, 자, 번개 비였거든요. 몇 데미지 나왔더라? 한 삼십 몇 데미지가 나온 것 같았는데. 빠바방, 빵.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뭐 콤보 넣는 데는 더 좋아질 수도 있겠다만 잘 모르겠다. 자, 일단은 이거 아가츠마 젠이츠 이거 가문 스킬 써보고 데미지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써주고 아까 전에 이십일 데미지 나왔으니까 이번엔 몇 나오려나? 자, 삼십일. 야, 씨, 개사기인데? 야, 가문 스킬 쓰고 나니까 개, 개사기 되는데? 네, 콤보로 쓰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한테 한번 써볼까? 콤보로 쓰면은 잘 될지가 뭐, 전 잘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야. 뭐지? 데미지가 좀 끊긴 것 같다. 아무튼 이번에 미니 업데이트로 바뀐 이거 번개의 호흡 V 봤는데 음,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. 예. 그냥 살짝 어, 콤보 살짝 좋아진 정도? 예. 간접적 너프라고 해야 될까? 아, 그건 아닌가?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.